안녕하십니까. 대출을 박살내는 남자 조철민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 언급했듯이 이번에는 대출 신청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사업자 편을 먼저 준비했습니다. 대출을 어디에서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이제 어떤 순서로 진행하는 게 맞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큰 틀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순서는 금리가 낮은 순서부터 차례대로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업자분들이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경로 중에서 금리가 가장 낮은 것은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소상공인 대출 같은 정부 지원 대출이 1순위입니다. 정부 지원 대출도 종류가 상당히 많지만은 사실 일반 우리가 흔히 길에서 마주치는 이런 업종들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소상공인 대출을 제외하면은 사실 정부 지원 대출을 받기 까다롭다고 보시면 되고요. 햇살론도 정부 지원 대출이기는 한데 소상공인 대출 같은 정부 보증 상품을 이용 중인 분들은 사업자 햇살론을 중복해서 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금리가 싼 거는 보험 약관 대출이 가장 이자가 낮고요. 그 다음으로는 신용도가 괜찮은 분들은 카드사에서 운영하는 신용대출 상품을 알아보셔야 됩니다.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카드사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신용대출 상품들이 따로 또 있습니다. 이거는 개별 카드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직접 한 번씩 찾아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보시고도 안 됐다면은 1금융 거의 은행에서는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봐야 되지만은 그래도 밑져야 본전이니까 시도는 해봐야 됩니다. 자, 새희망 홀씨 상품 중에서 사업자를 대상으로 해주는 상품도 따로 있으니까요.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사용하시는 주거래 은행이라든가 가까이 있는 은행에 직접 가셔서 신청을 해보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또 여기까지 해서도 안 된다 그랬다면은 이제 사업자 기준에서는 여기서부터는 남은 게 카드론밖에 없습니다. 장기 카드 대출을 말하는 거죠. 이 대부분 사람들은 은행에서 대출이 안 되면은 카드론을 바로 땡겨 버리는데, 왜냐하면 이게 그나마 금리가 좀 낮은 편이기도 하고 신청 절차가 너무 간편하니까 카드론을 많이 쓰시는데, 그런데 이제 중요한 점은 카드론을 받기 전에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번에 카드론을 받고 나서 향후 1년 이내에 어디서도 나는 대출 안 받고 버틸 자신이 있다, 이런 분들은 카드론을 쓰셔도 돼요. 왜냐하면은 카드론을 받고 나면은 2금융권에서 대출이 잘 안 됩니다. 카드론 자체가 2금융권 대출이고요. 카드론은 한번 받으면 신용 점수가 많이 하락해요. 그래서 개인적인 편차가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신용 점수 상당히 많이 하락합니다.
그래서 점수가 낮아져 버리고 2금융 채무가 늘어난 상태가 돼버리기 때문에 일반 신용대출을 뒤에 가서 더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된다고 하더라도 소액으로 된다거나 금리가 거의 19%에 가까운 고금리 대출만 가능하게 되니까요. 자, 그래서 단기간에 뭔가 자금이 또 필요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은 1금융이 다 거절난 다음에 그 다음 선택지로 카드론을 선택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에서는 카드론이 아니라 그냥 일반 2금융권에서 하는 사업자 대출을 신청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나마 2금융에서 19%가 아닌 이제 좀 낮은 금리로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론을 쓰는 타이밍을 언제로 잡을 것인가, 이거는 상당히 중요하게 결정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사업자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큰 틀에서 알려드릴 수 있는 내용입니다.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너무나 길고 업종이나 사람들의 신용이나 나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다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디테일하게는 제가 설명을 드리기가 좀 힘들어요. 제가 알려드린 것보다 더 뒷단계에 이 대출 신청하시는 방법들도 있겠죠. 근데 뭐 사실 여기서부터는 뭐 답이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이미 신용 거의 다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기존 채무가 많은 상태라면은 대출이 될 만한 금융사를 딱 집어낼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그냥 여기저기 고금리 업체에다가 막 여기 신청하고 저기 신청해보고 운 좋게 승인 나면은 받는 것 뿐이니까 솔루션 같은 게 존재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어떤 전화나 문자 온 이런 대출 업체에다 신청하면 서류 준비하세요라고 해놓고는 수십 군데 그냥 돌려보는 겁니다. 그거 말고는 답이 없으니까요. 오늘 알려드렸던 이 순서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혼자 진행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뭐 누구의 도움도 받을 필요가 없고요. 뭐 상담사가 옆에서 코치를 한다고 해서 안 될 대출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대출이 되고 말고는 오직 고객님들 본인의 신용 상태와 재정 상태에 따라서 나오는 거지 누군가가 옆에서 조작을 해주고 도와주고 한다고 해서 안 될 게 되지를 않습니다. 자, 혼자서 신청 가능한 루트만 설명을 드렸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